예, 우리 다 함께 제목을 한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기념비를 남기라. 아, 오늘 어버이날입니다. 아, 우리 어버이 되시는 우리 어른들이 어, 어떻게 우리가 삶을 앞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아, 우리에게 기억될 만한 날들이 있습니다. 기억될 만한 날들이 있어요. 결혼기념일 어, 기억에 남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난 날 기억에 남습니다. 여인들끼리는 삼백 일에 되는 날을 기념한다 하더라고요. 그날을 기억한다고. 그런데 군에 입대한 날 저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군복까지 기억이 나요, 저는요. 저는 모든 날이 다 기억된다고 다 기념하지 않습니다. 기념하는 날이 있어요. 그날은 좀 기념하고 오래도록 마음속에 두고 싶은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요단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을 기념하도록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그날 그 일을 기억하라, 기념비를 세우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요단은요 어떤 강이었습니까? 요단강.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죽음의 강을 의미합니다. 당시 요단강은요 곡식을 거둘 때 모맥이 거둘 때고 그 물이 언덕을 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수위가 가장 높은 때였습니다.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사 장을 읽었습니다만 앞에 삼 장 십오 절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러니까 물이 가장 범람할 때예요. 이렇게 수위가 가장 높은 때, 그때 지금 이 강을 건너야 되는 상황입니다. 혼자서는 어떻게 수영해봐서 뭐 수영 잘하는 사람들 건너갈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백만 명이 넘는 숫자를 다 강을 건너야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 가능하겠습니까? 아이도 있고 노인도 있고 여러분들 이백만 명이 넘는 인원을 사람의 힘으로 건널 수가 없어요. 근데 건너야 합니다. 건너야 가나안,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건너야 되는 강입니다. 어떻게 건넙니까? 사람에게는 길도 방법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도자, 지도자 여호수아는 아무리 보아도 길도 없고 방법도 없어요. 뗏목을 만들어요? 배를 만들어요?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언제 뗏목을 만들고 배를 만듭니까? 그것도 불가능해요. 그만한 재목을 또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아마 기술력도 이들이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길도 방법도 보이지 않아요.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는 은혜를 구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방법이 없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지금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길로 준비해 놓으셨어요.
우리가 길도 방법도 모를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세요. 할렐루야. 삼 일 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요. 삼 일 만에. 하나님 그 백성들에게 일정한 거리를 두게 하셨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으로 갈 때 그 백성들이 일정한 거리를 두고 따라가되 백성들이 할 일이 있어요. 백성들은 자신을 성결케 하라. 이것입니다. 다른 거 할 것 없어요. 자신을 성결케 하라. 이 길은 아무도 한 번도 지나보지 않은 길이기에 라고 말씀합니다. 삼 장 오 절 말씀 보니까요. 그 앞에 있는 삼 장 오 절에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사절에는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 보지 못하였습니다. 아무도 지나가보지 않았고 한 번도 지나보지 않은 길이에요. 근데 그 백성들이 할 것은 자신을 성결케 하는 겁니다. 성결이 무엇입니까? 성결이란 것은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어떤 상황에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이것이 영적 성결이에요. 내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성결이에요. 자꾸 눈이 돌아가요. 자꾸 생각이 나눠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결을 요구하고 계세요. 그 백성들에게 요단을 건너게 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건너가라. 지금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상황이 여호수아를 곤란하게 만들려고 하신 상황이 아니에요. 가장 이 수위가 낮을 때는요, 발목까지 온다 하더라고요, 요단강이. 그러면 건너갈게 걸어가면 돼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수위가 높은 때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요단강 앞에서 여호수아를 곤란하게 만들려고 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 상황을 통해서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더 크게 세워주시려고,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더 하나님께 높여주시려고 지금 요단강을 앞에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 시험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실 때가 있으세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더 크게 성장시켜 주실 기회입니다. 시험이 클수록 성장이 큽니다. 시험이 클수록 우리가 더 크게 성장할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 앞에 놓여있는 이 요단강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더 크게 하나님은 높여 주시려고, 그 리더십을 더 키워주시려고. 그럼 여기서 왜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커져야 됩니까? 여러분들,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크지 않으면요, 요단강 못 건넙니다. 그리고 건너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가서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돌자, 사람들이 말 안 들어요. 그럼 역사 안 일어나는 거예요. 전쟁을 하자! 사람들이 안 따라줘요. 여호수아 혼자 나와서 못 싸웁니다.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확실하게 견고하게 세워져야 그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도 할 수 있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키워주시기 위하여, 그러기 위해서는 여호수아가 먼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또 신뢰해야 돼요. 이 부분이 해결되어져야 여러분들 그리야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호수아 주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법궤를 메고 들어가라, 여리고를 돌라, 나가 전쟁을 하라. 여호수아가 하는 말은요, 사실 전부 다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에요. 그가 하는 말들은요. 근데 여러분들, 주의 사역자들이 하는 일은 그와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더 크게 경험할 수 있겠는가? 이게 제가 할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그분들의 삶이 어떻게 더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겠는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하나님을 섬기다가 주 앞에 갔을 때 오, 잘했다 칭찬받는 사람으로 세우는 것, 제가 할 임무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요, 제가 할 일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최대한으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섬기할 수 있는가? 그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여호수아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가 그 백성들을 정착시키는 것이 여호수아의 임무였다라면은 오늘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을 잘 리더해 가서 하나님 앞에 나중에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래, 너 정말 잘 살았다, 너 정말 충성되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칭찬받게 만드는 거, 그게 제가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두 천국 가가지고 잘했다 칭찬받으시도록 전 여러분들을 잘 이끌고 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거기에는 위험이 따라요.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고 들어가라 말합니다. 위험합니다. 그 깊은 물에 법궤를 메고 들어간다는 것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사실 위험해요. 위험이 따르지 않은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풀무불에 들어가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 위험합니다. 근데 그들이 풀무불 안에서 예수님이 가는 계시잖아요. 여러분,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 위험합니다. 나 그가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믿음으로 여러분들 산다는 것은 위험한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위험한 일입니다. 안전한 그 친척들 안에 있는 그 울타리를 벗어나서 본토 친척 떠나서 간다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믿음은요, 반드시 위험이 따라요. 근데 그 위험 뒤에 하나님의 계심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선지자들은 말합니다. 곧 이 나라가 멸망할 것이요 라고 외칩니다. 위험한 말이에요. 이 나라가 곧 멸망합니다. 바벨론에서 멸망합니다. 여러분들, 이들은 목숨 걸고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위험이 따르지 않는다면요, 믿음이 요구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반드시 거기에는 모험과 위험이 따라와요. 믿음으로 순종한다는 것, 당장 위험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결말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여호수아는 말씀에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서면 제사장들이 발바닥에 닿는 그때 강물이 멈추고 물은 끊어질 것이라고 그는 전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말입니까? 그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전합니다. 십삼 절 말씀 삼 장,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그들이 물속에 그들이 발에 담그면 멈춘다는 거예요. 아직 그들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 넘실대는 그런 물속에 그들이 먼저 들어가면 물이 끊어져서 그 물이 쌓일 것을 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한 말입니까? 길을 쫙 내주고 홍해 때처럼 길이 쫙 내주고 그런데 걸어가는 것은 쉬워요. 근데 지금 물이 범실되는데 거기에 먼저 들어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길이 열린 가운데 들어가는 것과 열리지 않은 가운데 들어가는 것은 이거는 전혀 다른 상황이에요. 이 요단강이 지금 제사장들의 법궤를 메고, 그것도 자유몸이 아니라 법궤를 메고 들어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에서 여호수아가 그대로 전해요. 여기서 여호수아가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내가 말했다 들어간 사람 다 죽으면 어떻게 해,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이러고 생각했다는 말 못하는 겁니다. 마치 제사장들이요, 법궤를 메고 들어갑니다. 근데 법궤에 들어갈 때 제사장들이 그들의 이성적인 논리, 생각이 들어가서 이거 괜히 여호수아 말 믿었다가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들어가서 전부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조금을 들어갔다면요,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못 들어갑니다. 믿음은 우리의 이성을 제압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요. 믿음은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들이 지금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라 들어갑니다. 인간적인 모든 생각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들은 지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발이 잠기자 물이 끊어져요.
물이 끊어지고 발이 닿는 것이 아니라 발이 잠기자 물이 끊어집니다. 삼 장 십오, 십육 절 말씀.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이 넘치는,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여러분들 흘러대는 물이 그쳐집니다. 끊어져요. 여러분들 아라바다의 바다 염해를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그들이 바로 건너기 시작합니다. 언제 끊어졌습니까? 물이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끊어져요. 물에 들어가자 끊어집니다. 사람들 물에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보니까 이들이 물에 들어가자 발목에 잠기자 물이 끊어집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한밤중에 깊은 새벽에 바다 위를 걸으십니다. 그들이 태풍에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보시고 예수님이 기도하시다가 내려와셔서 바다 위를 건너가시요. 그때 제자들은 물결과 막 싸우다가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말합니다. 유령이라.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소리를 듣고 나서 베드로 말합니다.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이 물 위를 걸어오라 명하소서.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셔, 오라. 그리고 베드로는 물에 뛰어내려서 물 위를 걷는 경험을 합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다 구경만 하고 있어요. 물 위를 걸은 사람은 오직 베드로 한 사람뿐이에요. 신앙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두 종류예요. 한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고 늘 보기만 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을 해요. 여러분, 베드로는요, 물 위를 내리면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지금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먼저 법궤를 메고 물속으로 들어가라. 그들이 먼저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험해야 그 다음에 길이 열려요. 보니까 어버이날이에요, 여러분들. 어버이날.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겠습니까? 무엇을 남겨주겠습니까? 우리는 다음 세대에 무엇을 남겨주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지금 이 일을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제사장들에게 여러분들 지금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너희들이 물속에 들어갈 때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제사장들이 열어놓은 그 길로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길을 열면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힘들어도 위험해도 우리가 길을 열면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물속에 들어가 길을 열어놔야 그 다음 세대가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그 믿음의 길을 따라올 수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각 지파별로 열두 사람이 요단강에 있는 돌을 하나씩 어깨 메고 나와서 너희들이 머문 그 자리에 그 돌을 세워놔라. 그리고 이 돌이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하라. 사 장 칠 절 후반부의 말씀 보니까요, 그들에게 이르기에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끊어졌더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칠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영원한 기념비로 그 돌을 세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요단강 도하 사건은요, 우연이 아니고요, 여호수아의 힘도 아니었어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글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요단강을 건널 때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이 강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건넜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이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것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을 볼 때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 강을 건너왔어. 그것도 물이 가장 범람할 때 건너왔어. 우리 부모님이 그러시는데 이 너무 실려는 강물을 우리 부모님이 오, 지상 어른들이 법궤를 메고 들어왔더니 물이 갈라졌고 그리고 거기를 건너왔대. 이 부분을 알려줄 수 있도록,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전할 수 있도록 훗날의 자손들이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말씀하시요. 후일에 너희 자손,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육 절 말씀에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이 무슨 뜻입니까? 이 돌들이 무슨 뜻입니까? 그 자녀들이 자기의 머문 곳에 세워진 그 돌을 보고서 이 돌이 무슨 돌이요? 라고 물어보면 그때 너희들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자녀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기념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도록 물에 끊어진 이 기념을 위해서 지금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각 지파별로 돌을 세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들이 요단을 건넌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호수아가 한 일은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제사장도 특별히 그들이 거기에 한 일은 말씀 믿고 순종하고 여호수아는 전하였고 제사장들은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물에 들어간 것, 이게 전부입니다. 그들이 강물 한 바가지도 벗어나갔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린 죽음의 무수한 강을 건너왔어요. 지금 지나온 날에 여러분들 죽음의 강을 무수히 건너왔어요. 여러분들 아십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죽음의 강을 건너왔다는 것을 아십니까?
하루는 저녁에 며느리가 세종대학역에 여기 앞에 전철역에 왔다는 얘기 듣고 나서 제가 태우러 갔어요. 태워서 싹 오는데요, 신호가 바뀝니다. 여기 주유소에서 능소에서 나와서 신호가 바뀌어요. 신호 바뀌어서 건너려고 하는 순간에 제가 속도를 좀 늦, 늦췄어요. 다른 때 같으면 슉 건너오는데 그날은 좀 내가 한번 속도를 늦췄어요. 그랬더니 올라오는데 앞에 어, 에스유브이차, 뭐 카니발처럼 좀 큰 차, 큰 차 같아요 보니까. 그런 큰 차가 앞을 팍 치고 지나가는데 순간적으로 제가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한 발만 앞서면 우리 차 박살날 뻔했어요. 한 발이었어요. 한 발. 기억나요? 한 발 차이. 거기서 제가 일 미터만 더 나갔으면은 그날 그 차에 아마 차 속도가 한 뭐 굉장히 빠르다고 한 백칠십, 팔십 된 것 같아요. 퐁! 하고 지나가는데 뭐 바빴나 봐요. 그 새벽에 한 열한 시 좀 넘어서인데 퐁! 치고 지나가는데 한 발자국이었어요. 거기서 제가 한 발자국만 더 나갔으면은 우리 차는, 그때 제가 에센트 타고 갔었거든요. 우리 차는 그날로, 그리고 두 사람 생명은 한나라에 갔을 것입니다. 한 발 차이였어요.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 보니까 그날. 여러분들, 지난날 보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신 은혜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십니까? 지난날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그 은혜를. 그러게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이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거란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요단을 건넌 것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그분의 능력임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기념비를 세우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죽음의 요단강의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은 시험의 물이 끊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시험의 물이 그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니까? 서로 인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근데 우리는 자꾸 잊어버려요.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래서 돌을 세워라 말씀하신 거예요. 기념비를 세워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꾸 우리는 잊어버리기 때문에. 은혜를 잊으면 시험의 강물에 빠져서 허우적대요. 근데 은혜를 기억하면 그 시험의 강물이 끊어져 버려요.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 보니까요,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기억하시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신 대로 그들에게 약속을 이루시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도 나를 기억하라. 하나님은 우리, 우리와 맺은 약속을 다 기억하시는데 우리의 기도를 다 하나님이 기억하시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하시요. 너희들도 나를 기억하라.
우리 기도하고 응답되어지면 하나님을 또 잊어버려요. 그냥 또 기도하고 해결되어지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억하도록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역사는요 당대만 아니라 자손 만대까지 전해지기를 하나님 원하셨습니다. 자손들이 말하면, 물어보면 우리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 발, 발이 물에 닿을 때, 세상들의 발이 닿을 때, 언약궤가 들어갔을 때 이 물이 끊어졌다. 말씀이 있으면 어떤 가운데도 어떤 가운데도 끊어진다. 어떤 시험도 역경도 이길 수 있다. 언약궤를 메고 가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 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여러분들, 성난 파도가 예수님 앞에서 잠잠하고 고해진 것처럼 강물이 언약궤 앞에서 끊어지고 길을 냈던 것을 자손들에게 전해주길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도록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길 원하셨어요. 끝으로 요단강은요, 요단강은 이 강은 이들에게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강이 있었기 때문에 기념할 만한 역사도 남겨진 것이에요. 요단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들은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 앞에 어떤 시험과 내가 짊어질 만한 어떤 거라 십자가를 뒀다라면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기회입니다. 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기념비를 만한, 기념비를 세울 만한 시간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념이 될 만한 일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교회 연혁을 보았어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교회 연혁을 제가 보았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를 보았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 일월 칠일 서약한 김봉수, 임순자 세 가정 결의로 유연동 강사를 모시고 일월 구일 창예배를 결정하다. 서해성 목사, 서문영 집사의 우선으로 우선 서약한 집사의 광 창고에서 예배처소로 성문교회로 정하다. 이것이 첫 예배예요. 이렇게 교회가 시작되어져 보니까, 그리고 교회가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서약한 집사의 대지 매매 관계로 기도하여 은혜 중 성립되어졌고, 그분이 일금 십오만 원을 내놓습니다. 일부 십오만 원을 내놔요. 그리고 오만 원을 가지고 계약금을 하고 땅을 삽니다. 보니까요, 건축 설계비로 구만 원을, 일시 백 천만 구만 원을 맡깁니다. 구만 원 설계비를 줘요. 토지값 사십만 원을 지불하고, 그리고 법원에서 이제 등기를 마치해 보니까 백오십이 평의 땅이 교회로 생깁니다.
그리고 천막을 갖다가 그 거기서 그, 그 천막을 설치해 보니까 그때 여기에 보니까 작업하신 분들이 서약한 김몽수, 서문길, 서문영, 서영은, 김선옥 이렇게 그날 천막을 친데 여기에 등장을 하시요. 그리고 점심 식사를 김선옥 집사댁에서 제공하다. 권사님 기억나십니까? 천막을 친 날 권사님이 식사를 대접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임권사님이 개척 멤버로 같이 첫 예배를 드린 거 기억하십니까? 첫 예배가 이렇게 시작되어졌어요. 성문교회가. 서약한 집사께서 토지를 매매하고 드린 십일조 약 백사십칠만 원 헌금하다. 대지 오십만 원, 건축설계비 구만 원, 금액 구십만 원 십일조를 드리다. 여러분들 이때 이 돈은 굉장히 큰 돈이에요. 칠십 년대 이 돈은요 굉장히 큰 돈입니다. 김옥수 목사를 월 한 달 쓰는데 십만 원으로 정하고 작업을 시작하다. 대충 나오죠. 지금 목수 한 사람이 한 달 비용이 얼마입니까? 한 사람 쓰면 하루 일당이 이십, 삼십만 원이에요. 한 달 쓰면요, 한 오륙백만 원 줘야 돼요. 한 달 고정으로 쓰면은. 근데 지금 월 십만 원으로 지금 정하고 이분을 지금 쓰고 있어요. 이때가 천구백칠십팔 년도 유월, 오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시작되어져 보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이렇게 교회가 되어졌구나. 하나님의 교회가. 성문교회 건축 현황도 쭉 적혀 있어요 보니까. 헌금한 내용도 적혀 있고, 대지값 적혀 있고, 자세히 적혀 있어요 보니까. 더 놀라운 것은 뒤에 보니까 교회가 모든 빚을 다 갚았다라고 부분도 돼 있어요 보니까. 그때부터 좋은 새 차를 사기 시작했어요 보니까 교회가. 여러분들. 근데 이걸 보면서 이분들이 이 한 줄을 구십일 년도 오월 달에 보니까 이때는요 종탑공사를 하는데 여기에 그 박강로 집사님 이름도 들어가 있어요 보니까. 종탑공사인데 박강로 집사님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신영섭, 강춘식, 박강도, 원봉이 이렇게 종탑공사를 하다 구십일 년도 오월 육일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한 줄 한 줄 이분들의 이름이 그냥 쓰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 하나님께서는 기념비를 세우라 말씀하셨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잊지 않도록, 기억하도록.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모든 시간들이요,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고 누군가가 지금 수고하였어요. 누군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교회가 세워진 것이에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후세들에게 무엇을 남겨주겠습니까? 전 늘 생각합니다. 내가 있는 동안에 우리 교회를 정말 깨끗하고 좋은 교회로 만들어 놔야겠다. 그리고 누가 오든지 간에 이 교회에서 마음껏 목회할 수 있도록, 힘있게 목회할 수 있도록 나는 그 기반을 만들어 놓고 가겠다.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 여러분들 모두가 교회 이 연역에 여러분들 이름이 한 줄 기록되도록 기념비가 세워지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가 한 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남겨진 모든 후손들이 기억할 만한 그 하나님 기념이 될 만한 그 일이 내 삶에도 있게 하옵소서. 이런 소원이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요단강은 죽음의 강이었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강은 이제 길을 내었고 이제 제사장들이 발을 디자 물이 갈라져 그 이후에 백성들이 따라 그 강을 건넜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기억하도록, 가나안이란 타락한 땅에서도 그들이 이 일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기념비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주님, 제 삶에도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기념비가 세워지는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제 삶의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 이루실 일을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고 주 앞에 하나님 제가 할 일을 주께서 깨닫게 해주시어서 하나님 교회가 기억하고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아름다운 이름이